네.
지금
아빠, 아빠, 내가 마, 만화책에서 봤는데 코를 막고 물을 먹으면 막 딸꾹질을 멈춘다고 하거든?
김치랑 밥이랑 같이 먹어보겠습니다.
지금 딸꾹질 어, 어, 걸렸으니까
짜장밥이에요.
아우, 너무 잘 먹는데요.
한번 먹어볼게. 코를 막고 물을 먹습니다.
어, 맛이 어떤가요?
약간 김치, 어, 짜장면이에요.
어, 음, 딸꾹질을 멈출 것 같아요?
음. 어.
아주 신기한 실험 했어요. 안 봤으니까 때린 거 아님.
자, 김치를, 네, 김치랑,
혹시 까먹었어.
어,
어, 맛있어.
어, 어, 밥이랑 같이 먹어보겠습니다. 음,
내가 만든 특제 소스를 여기에 부으면 부풀어오릅니다. 어이. 어때요? 부풀어오르는 게 보이시죠? 이것이 바로 제 매직입니다.
그냥, 그냥 먹는 게 맛있는가 한번 먹어볼게요. 이게 짜장밥입니다. 맛있습니다.
어떨 때는 모르는 게 약이야. 바나나를 먹고 싶은데 시원하지 않군요. 시원한 냉장고에. 비켜라. 바나나.
자, 뭐를 먹나요?
매, 매운 고, 볶음밥이에요.
김치볶음밥?
엄청 매웁니다.
아니, 들을 시켜도 아주 저거 뭐냐? 그 신 거 있잖아. 그 거북할 때 먹는 레몬. 건강해지는 비밀? 레몬 어쩌고저쩌고.
자, 물도 마실게요.
뭐야? 그렇게 일반적인 물을 먹는다고요? 솔직히 레몬 주스가 최고죠.
맛있다.
날씬한 비밀 미로 화이바.
저 볶음밥은 진짜 매워 매워. 짜장밥이나 먹어야겠다.
자, 광고 타임 한번 할게요. 광고 한번 한번 해주시죠.
광고.
광고! 광고!
날씬해지는 비밀 미로 화이바.
광고! 요 광고! 요 광고! 광고 눌러주세요.
건강해지는, 건강해지는 비밀 레몬 어쩌고저쩌고. 음, 그래. 바로 이 맛. 이 맛이야.
김치 두 개 먹어보겠습니다.